자, 그림과 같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자, 원점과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됩니다. 자, 뭐 직선의 기울기는 자, X 변화량 분의 이제 Y 변화량이 되겠죠. 자, 그러면 비 원의 좌표, 비 투의 좌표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자, 비 원의 좌표. 자, 첫 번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일이에요. 그럼 비 원은 일, 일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원점과 비 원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를 문제에서 에이엔, 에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에이 원이 되겠죠. 그럼 일이 나올 거예요. 자, 비 투라는 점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 자, 일단 오른쪽으로 이동했어요. 얼마만큼 이동했냐면은 이분의 일만큼 이동했어. 일에서 이분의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분의 삼. 근데 그렇게 적지 말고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그 다음 y좌표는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에이 투는요. 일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비 삼 역시 마찬가지죠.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제 작은 정사각형 한 변 길이가 이분의 일의 제곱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y좌표는 정사각형 한 변 길이가 될 거예요. 그럼 이때 에이 삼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제곱분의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서 결국 에이엔이라는 건 뭐가 될까라는 거죠. 자, 에이 삼 분자를 보면 이분의 일의 제곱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에이엔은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모는요. 아, 등비수열의 합을 계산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부터 공비가 이분의 일이고요. 항의 개수는 저 세 번째 항이니까 몇 개야? 세 개죠. 그럼 n번째 항은 항의 개수가 n개일 거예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첫 항 일, 일 빼기 공비의 항의 개수만큼 거듭 제곱하면 되겠죠. 자, 얘 정리하게 되면 분모에 있는 이분의 일이 여기로 넘어갈 거니까 최종적으로 일 빼기 이분의 일의 n제곱 분의 이분의 일의 n제곱 나오게 됩니다. 자, 요게 에이엔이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의 n제곱을 곱해서 n을 무한대로 보내라 라고 돼 있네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이의 n제곱을 곱하게 되면, 자, 분자에 있는 이분의 일의 n제곱과 이의 n제곱은 약분되는 거니까 결국 분자가 일이 되는 거고, 이렇게 나오네. 자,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영에 수렴하겠죠. 자, 따라서 극한값은 일이 나오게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죠.